오늘은 리딩지저스 통독 백사십구 일차 예레미야서 이십일 장에서 이십오 장의 말씀을 함께 읽는 날입니다. 이십일 장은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자 절박해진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친히 자기 백성의 대적이 되셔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하지만 생명의 길을 열어 두시기도 하시는데 바벨론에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라는 메시지가 그것입니다. 역설적입니다. 징계를 피하게 해달라고 했는데 징계를 받으면 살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십이 장에서 요시야 이후의 왕들은 정의를 버리고 자기 영광만 추구했습니다. 특히 여호야김은 경건한 아버지 요시야의 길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무서운 습관 속에서 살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평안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교만은 결국 파멸에 이릅니다. 진정한 형통은 세상에서의 성공과 단, 단순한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함에 있습니다. 이십삼 장은 악한 목자들이 양떼를 흩었지만 하나님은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 메시아는 여호와 우리의 의라 불릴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의 되시죠. 어떻게 말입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말씀을 도적질하여 헛된 평안을 선포하여 죄 중에서도 여전히 자기 의로 살게 하지만 참된 말씀은 불과 방망이처럼 우리의 강팍함을 깨뜨려 회개로 이끌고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도록 이끄는 것입니다. 이십사 장에서 바벨론 포로들은 좋은 무화과, 예루살렘 잔류민은 나쁜 무화과로 비유됩니다. 바벨론으로 잡혀간 포로들은 연단을 통해 정화될 것이기 때문이고 예루살렘에 남은 이들은 거짓된 평안 가운데 여전히 죄악 가운데 머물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칠 절에서 연단은 하나님을 아는 마음을 준다고 말씀합니다. 성도는 고난을 통해 소망을 이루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좋은 열매로 익어가는 존재입니다. 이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칠십 년 포로 기간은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를 보여줍니다. 안식년을 어긴 사백구십 년에 대한 칠십 번의 안식년이 그 기간입니다. 다니엘이 이 예언을 읽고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고난에도 끝이 있다는 것은 큰 위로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믿고 인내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모든 것이 그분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징계하심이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우리는 자주 이 고난을 피해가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찾지만 고난을 통해 우리를 빚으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선하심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이 시간 구합니다. 포로가 되지 않은 평안한 예루살렘의 백성보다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이 좋은 무화과 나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고난 중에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사 오직 우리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함으로 주의 때를 기다리며 소망하는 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 안에 우리가 있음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